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가짜신인 항소심에서 반성문, 건강 자료로 구속 면했나. 결국에는 이 반성문을 통해서 범행을 자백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혐의를 인정했다라는 것입니다. 건강 관련 참고자료도 제출을 했다라는 것이죠. 결국에는 구속을 면했는데요. 변호인이 법무법인 3개, 이 변호사가 도대체 몇 명이겠습니까? 그 변호사들은 어디로 연결돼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판사는 판사고시, 검사는 검사고시, 변호사는 변호사고시로 분리해야 한다. 그리고 이들을 완전히 분리양성해서 법학과를 이 재판 전공, 그리고 이 수사 기소, 검찰 영역 전공, 그리고 또 변호 영역 전공, 그래서 판사 영역 전공, 검사 영역 전공, 그리고 변호 영역 전공으로 해가지고 완전히 이들을 분리시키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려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지금 돈 있는 자는 뭐 법무법인을 3개씩이나 선임을 하고, 그리고 변호사가 몇 명인지 파악이 안 됩니다. 그리고 돈 없는 사람들은 변호사 선임도 못해요. 그 게임에서 지게 되는 거죠. 결국에는 많은 국민들의 원한과 원통함이 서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런 사회가 정의롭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법무 영역은 공공의 영역으로 해야 한다. 그래서 모든 변호사들은 공공 변호사로 해야 돼요. 공공 변호사. 그렇지 않고 돈에 의해서 뭐 판사 출신, 검사 출신, 그래가지고 또 심지어는 아주 고위직 판사, 고위직 검사 출신을 선임하게 되면은 재판에 유리하다라는 그러한 생각 자체가 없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의료 영역 그리고 이 법무 영역은 공공의 영역이 되지 않으면 많은 사람들의 원통함이 서리게 되고 이 대한민국에서 정의를 논할 수 없게끔 돼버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아주 심각한 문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검찰이 대법원의 항소를 빨리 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시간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내에 항소를 해야 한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대검찰청으로 진정서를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대검찰청에 이번 사건에 대해서 항소심에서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으로 떨어졌는데 대법원 항소를 해달라 계속 민원을 넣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이미 진정서를 넣었습니다. 이게 계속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수십 명이 넣어서 빨리 대법원 항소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전에도 1심에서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이 떨어졌는데 그때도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민원을 넣었고 결국에는 검사가 항소를 했습니다. 이번에도 검사가 항소할 수 있게끔 계속 우리가 진정서를 넣어서 전개를 해야 되고, 그리고 공동고소인단에 많이 참여해 주셔가지고 공동고소인단에 참여할 때 여러분들이 나만 그냥 보상받고 끝이다, 그리고 다시 나는 보상받은 다음에 이 거짓 시민한테 붙어가지고 또 이 정의로운 그러한 사람들을 공격하겠다, 이런 사람들은 오지 마십시오. 그런 사람들은 너도 좋고 나도 좋고 그런 변절자 그쪽으로 가시고 우리 쪽으로는 오지 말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저희들은 처벌과 더불어서 피해 보상, 그리고 거짓과 악행이 멈춰져야 되고 대국민 사과가 이루어져야 되고 상생의 길로 가야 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순간부터 대법원에 항소하라고 대검찰청에 계속 진정서, 탄원서를 넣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